여기는 현지네 다육입니다. 아주 예쁜 화분들이 이렇게 많이 놓여 있네요. 아, 화분이, 자, 화분만 봐도 정말 예뻐요. 자, 다육이 구경 좀 한번 해볼까요? 와, 이거는 괴마옥. 아주 선인장, 아, 아니, 파인애플처럼 아주 이렇게 쭉쭉 올라와 있어요. 와, 정말 예쁘죠? 아주 수형이 잘 잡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괴마옥 아가들인가 봐요. 조그만 아가들도 있고, 여기는 라울. 라울은 뭐 언제 봐도 예쁘죠? 라울. 그리고 이곳은 염자. 아, 키우기 좋은 염자들. 아, 요 아주 색깔이 아주 희한하게 생겼는데 모양도 아주 거대하죠. 요 아이는 화이트 고스트라는 선인장이래요. 와, 크기가 아주 포스가 남다르네요. 너무 이쁘다. 요거 강아지가 아주 예쁘게 여기 지키고 있어요. 뼈다귀 물고 갈까봐 <laughs> 지키고 있나 봐요. 요거는 뼈다귀 선인장이라고들 많이 하는데, 아, 예쁘죠? 요, 이곳은 천 원 코너예요. 천 원 코너인데 아주 천 원짜리 다육인데도 너무너무 실하고 아주 예쁘고 좋아요. 마음대로 골라가시면 돼요. 원하는 대로. 잘 보시고 예쁜 아이들 골라가세요. 와, 이쪽은 이천 원입니다. 빨간 포트, 보통 보는 기본 포트인데요. 이천 원. 와, 목대가 장난이 아니네요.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콩란. 콩란이 이렇게 아주 따글따글하니 많이 있어요. 요 아이 꽃이 피면 향도 좋아요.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는데 향기가 너무 좋아요. 우와, 여기 아주 커다란 염자, 꽃 피는 염자네요. 별처럼 아주 그냥 꽃송이가 바글바글해요. 밤하늘에 별이 막 쏟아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 너무 예쁘죠?
자, 여기는 러블리 로즈. 어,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이 다 좋아하는 러블리 로즈예요. 여기는 지금 이두군생, 삼두군생 이렇게 막 되어 있는데요. 가격도 저렴합니다. 오천 원이네요. 장미처럼 예쁘게 생겼다고 러블리 로즈래요. 이름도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연지곤지래요. <laughs> 이름이 진짜, 어, 볼에 곤, 연지곤지 찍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빨갛게 잎장 끝이 빨갛게 물이 드네요. 가격이 이만 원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 방울복랑 금이에요. 어우, 너무 예쁘죠? 예전엔 요만했던 아이가 저희 요거를 이십만 원씩 주고 산 적이 있어요. 근데 여름에 좀 더위에, 어, 물러서 보냈어요. 아깝게. 너무 예쁘죠, 이게 지금? 요게 근데 지금 예전에 이십만 원이었던, 불과 뭐 예전이라고 해도 이 년, 삼 년? 그렇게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요게 지금 만 원이에요. 너무 저렴하죠, 가격이. 금 하나 데려다가 이렇게 키워보시면 좋을 듯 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주 가격도 저렴하고 예쁜 아이들이 많아요. 아주 예쁜 다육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새로 나온 신상들도 있고 예전에 있던 아이들도 아주 많은데요. 여러분들 여기 와서 예쁜 아이들 골라 담으셔갖고 집에 가서 예쁘게 키우셔요. 가격이 아주 저렴하니 좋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예쁘게 심어 놓았죠? 여기는 현지네 다육입니다. 많이 놀러들 오세요.